바벰바족의 색다른 심판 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남아프리카에서 범죄율이 가장 낮은 바벰바 부족의 이야기입니다. 이 부족의 낮은 범죄율은 인류학자나 사회학자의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벰바 부족의 죄인을 심판하는 방법에 있습니다. 바벰바족은 죄를 짓는 사람이 생기면 그를 광장 한가운데 세웁니다. 그리고 모든 마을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던 일을 중단하고 모여듭니다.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중심으로 큰 원을 그리며 둘러싼 후 그들의 심판이 시작됩니다. 심판은 비난이나 정죄가 아닌 죄를 지은 사람이 과거에 했던 선행, 장점 등에 대해 돌아가며 각자 큰 소리로 한마디씩 외치며 칭찬하는 것입니다. 재판정에 판사나 검사는 없고 오직 변호사만 있는 형국입니다. 아무도 비난하지 않고 좋은 말만 합니다. 몇 시간, 며칠이고 칭찬거리를 다 찾을 때까지 그들의 심판은 이어집니다. 그러는 사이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진심으로 눈물로 뉘우치게 되고 마을에서는 축제가 벌어집니다. 그 결과 잘못을 저지르는 행위가 거의 일어나지 않게 되었습니다. 아프리카의 미개한 종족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죄인에 대한 징벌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칭찬과 격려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분명한 방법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? 감사합니다.